그러고 안 갔어. 또 온다고 막.
네, 안녕하세요.
어.
아, 얼렁뚱땅 먹고 나가고 또 안 오고 이래.
재민입니다. 자, 오늘 외할머니 집이, 아, 저희 할머니
아, 진짜.
아래 저녁도 그랬지.
집이에요. 시끄러도 양해
아래는 왜?
아래도 삼촌 없었다 이가.
부탁드립니다.
왜?
금요일날 저녁인가 안 되고
어디 있지? 평범 어디 써야 되지? 그냥
잘랐다.
왜?
시끄러워 평범 좀 하고 오겠어요.
그날 이제 승혜지가 어미 만나러 오는데 퇴근하던 질로 온대.
어,
오늘 저녁 날았어. 밥 먹고.
응,
저녁에 오늘 마치 값비고 없었고 못 만났고 이제 오늘 온다 하는 게
어, 응,
소고기, 소,
어제 차 온다 오겠고
응,
소, 소고기.
그래서 이제 알고 나 남편이 만나러.
저쪽에 잠이 왔네.
아, 바람 되게 불더라. 그 엄마는 이제 오늘 온다고 어제 장을 봤어.
응,
저 아까 저 대접 딴 피죠.
아, 뭐 어제
지금 애매하다.
저것도 뭐 사고 뭐 이런 거.
왠지
응.
해삼하고 육회 그런 거하고 막 싸워가지고 저거 잘 먹더라. 우리는 육회가 못 먹겠더만. 그것도 배하고 이어놔야 맛있다.
어 진짜
나 육회 안 먹는다.
배하고 뭐 참기름하고 섞어야 먹지.
그래.
안 먹어.
언니는 육회 먹, 먹을걸?
근데 저거는 뭐 점심으로 올래 카이 못 온다 하고 다음 월요일이나 일요일이나 그래 온다 하고.
응. 집 월요일 쉬나?
몰라. 월요일도 빨간 거리가
아니. 퐁퐁이로 저거 쉬나?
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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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
아닌데. 화요일, 수요일 빨간 날 아이가?
어린이날.
어.
몰라 어쩌면.
아,
삼, 사, 오.
응.
아, 화요일 날 빨간 날이네. 밥도 안 먹나 그래, 엄마.
중국 치대가 한 숟가락 더 먹었다. 약, 약초가 어찌 되는지 너가
어, 또 여기 있으니까
빨래 세탁기가 다 돼서 그래.
돌아가던데.
안 돼요.
어.
밥부터 먹자.
엄마 그 약을 그냥 우리 병원에서 그 사는 거 바꾸면 안 되나?
어.
어.
아, 또 너가 변호 검사하고 어떻게 할래?
뭔 검사?
뭐 당 검사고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나?
안 해도 된다.
그럼 네가 계속 하라고.
그래. 저쪽으로 계속 내가 못 가고 엄마 시간 맞추고 이러기보다는.
어. 그래 해라 그러면.
엄마 저, 저 약 진통제가 또 잘 된다 하니까.
무슨 냄새고 야?
응? 뭔데?
니 안 나나?
응.
어, 억수 나는데.
무슨 냄새?
몰라 휘발유네 매로.
없지.
어제 그래 스티로폴 이거 뺀 게 큰 나락자리가 한 건기라.
응. 음.
니에 가고 또 불타야 된다고 싫어 그래.
음.
그거 어디 불 펴는데?
땡겼어.
그 우리 논이고 그길 들어간대.
어,
그 삼촌 저거는 쓰레기 봉지를 감당하려고 사왔더라고.
이제 뿌리. 자, 찌뿌리.
어.
에휴, 그니까 해당이 되나?
이거 뭐
그 한잔했던데.
그거 불 태우면 뭐 그거 될낀데.
밤에 가서 지른다 이게라.
어, 음.
어, 냄새 장난 아니긴데, 그거.
그 장난 아니다 참말로. 그래 이제 오늘 저래 이제 약치러 간다 간기네.
너무
어,
어제 다
멋있지 않아, 너?
어,
타고 좀 해 남아있대 자리 안 밀어 이어가지고
어,
아,
오늘 그또 태학기 약하더라.
어.
저거 꺼지게 하고 또 태학기.
헐.
내요 걸리면 내 책임지는 게 없고.
심한데.
아, 진짜?
어떡하지?
저지는 인간하면 다 같다 이건데.
간독하다.
어, 음.
요새는 지금 그냥 불도 못 났고 하는데 덜 타가 연기도 시시가 안
아니, 그래. 바람 때문에 엄마.
어.
상, 불 나면 완전 이게 번지니까.
그거는 불날 자리는 아니거든.
<clears throat> 그렇긴 한데.
그거는. 그래가 막 삼촌 열하나 전부 뜨거워 우리 계란기 안 달린다.
푸싱.
응,
그 막 불 붙겠더란다.
응,
아유 그래가지고 어쩌다 태아타 가더라.
음. 죽었지?
그래 해다 해서 일곱 대 실다 놨거든.
응,
실다 나가 자기 자다 간다 이게라.
응,
그 오늘 가보니까 어제 다 타고 좀.
응,
그래 쓰레기 봉투 저 담아놓은 건 시갱간 그랬는데 저거는 뭔 기억 계산이기는.
응.